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결혼한 지 벌써 사 년 차가 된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아직 저와 남편에겐 아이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제가 얼마 전 남편과 이혼을 결심할 정도의 기가 막힌 일을 겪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부모님들의 소개로 만났어요. 사실 남편과 저는 어렸던 시절부터 종종 봐왔던 사이였거든요. 부모님들끼리 아시는 사이라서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었죠. 그런데 어른들의 눈에도 저희가 잘 맞을 것 같다 생각을 하게 된 것인지 저희를 서로에게 소개시켜 주었고 그 기대에 저희도 부응하게 되었습니다. 때론 친구처럼 때론 연인처럼 그렇게 이 년을 알콩달콩 연애를 하게 되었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남편에게는 늦둥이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띠동갑이 넘는 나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시댁에서 오냐오냐 키운 경향이 매우 큽니다. 사실 연애라던 시절부터 남편의 여동생이 정말 거슬렸던 적이 많았어요. 한두 번이 아니라 진짜 언급될 때마다 거슬리게 말을 하더라고요. 시부모님 둘 다 이른 나이에 남편을 낳았었고 남편의 여동생을 늦은 나이에 낳으신 거죠. 뭐가 그리 가슴이 아려우시고 아프신 건지 모르겠지만 싸고 도는 정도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뭐 제가 그 집 딸도 아니고 제 여동생도 아니니 솔직히 제게 피해만 없다면 상관은 없다고 아주 안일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 얘기가 본격적으로 오가게 되면서 남편의 여동생을 몇 번 밖에서 만난 적이 많습니다. 남편과는 띠동갑 넘는 나이 차이고 저랑은 띠동갑의 나이 차이였죠. 그런데 너무 뭐라고 해야 하나? 저를 첫 만남 자리에서부터 적대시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남편 뒤에 자꾸 숨고 그러기도 하고 제가 연애할 당시에는 남편의 여동생이 고등학생이었는데 그 나이대의 학생이 할 법한 행동은 솔직히 아니지 않나요? 그뿐 아니라 뭔가 저를 시샘하고 질투하는 느낌이라 해야 하나? 남편의 성격이 원체 가정적이고 다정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동생도 귀여워 죽어하는 거고요. 그런데 그만큼 제게도 무척이나 잘해주거든요. 그리고 한 번은 결혼하기 전 시댁에서 밥을 함께 먹는데 제가 한술 뜬 밥숟가락에 남편이 반찬을 하나 집어 올려준 적이 있어요. 그 장면을 본 남편의 여동생이 갑자기 버릇없이 숟가락을 탕 하고 식탁에 던지듯 내려놓더라고요. 다들 놀란 눈으로 쳐다보니까 눈에 눈물을 그렁그렁 매달고는 방으로 비련의 여주인공 마냥 뛰쳐가서는 엉엉 우는데 절 제외하고도 가족들 모두 뭐 당연히 당황했죠. 제 앞에서 그게 무슨 망신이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난리친 이유가 더 가관입니다. 남편이 제게 너무 잘해줘서 눈물이 났대요. 그럼 남편 될 사람이 아내 될 사람에게 잘해야지. 뭐 두드려 패기라도 하란 소리예요?
그때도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는데 그 꼴을 보고도 시댁에 있는 가족들 모두가 우리 막내가 오빠를 그렇게 좋아한다더니 많이 서운한가 보네 하며 넘겼었죠. 저도 그땐 머저리처럼 <laughs> 그러게요. 남편을 많이 좋아하나 봐요 하고 말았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보다 열두 살이나 어리니까 제 눈에도 완전 아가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귀엽다 귀엽다 하고 말았었어요. 처음에는요. 남편과 결혼을 할 때도 제 한복을 보러 간 적이 있었어요. 시어머니랑 저희 어머니랑 셋이서 가려고 했었는데 시어머니가 남편의 여동생을 데려왔더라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보통 새신분들이 하는 한복들의 색이 되게 정해져 있잖아요. 연분홍 치마에 연보라 저고리라던가 뭐 그런 식으로 말이에요. 제가 그렇게 세트로 입고 나왔는데 뭔가 그때부터 남편의 여동생 입이 오리 주둥아리처럼 쭉 튀어나와 있었어요. 그때부터 불안불안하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세트로 셀렉하고 넷이서 밥을 먹으러 갔는데도 먹는 둥 마는 둥 하는 것도 진짜 속이 터졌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기우가 맞았는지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연락이 오셨습니다. 그렇게 한복을 선택하고 집에 가는 길부터 남편의 여동생이 몇 날 며칠이고 식음을 전피하면서 눈물을 흘렸답니다. 하나뿐인 오빠 결혼식 날에 자기도 한복 입고 싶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입으라고, 당연히 네가 동생인데 입어야지 않겠냐고 살살 달랬는데 제가 고른 새 신부 한복이 아니면 안 된다고 했답니다. 처음엔 당연히 시어머니도 시아버지도 안 된다고 남편의 여동생을 설득했다고 했어요. 그날은 너의 오빠와 너의 새언니가 될 사람이 주인공이다. 다른 색을 입자고 아무리 설득을 해도 그 옷이 아니면 안 된다고 아주 폐악질하듯 땡깡을 피우며 떼를 썼답니다. 그런데 몇 날 며칠 늦둥이 딸내미가 밥도 거르면서 울고 그러니까 저희 집에 아주 죄송스러워하면서 양해를 구하셨어요. 아, 제가 그때 진짜 결혼을 엎었어야 했는데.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정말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한복을 양보해준 대신 저희 집 대출금 일부도 갚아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친정에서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결혼 전에 분란 만들어서 좋을 것 하나 없다고 공짜로 뺏어가는 것도 아니고 시댁에서도 미안하다고 충분히 표현하는 것 같다고 하면서 저를 달랬고 그렇게 양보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 저주질 말았어야 했던 것 같아요. 결국 저는 제가 고른 한복을 양보했어요. 아마 제 결혼식에 오신 분들은 다들 신부가 두 명인 줄 알았을 겁니다. 어찌되었든 결혼 이후에는 그래도 남편이 시댁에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 신혼집에서 살게 될 테니까 명절이나 집안의 행세를 제외하고 남편의 여동생이 저희 부부의 일상에 침투하게 되진 않을 거라고 위안을 하며 결혼식을 끝냈었어요. 그런데 오산도 그런 오산이 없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저희 신혼집을 무슨 자기 아지트처럼 들락날락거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저보다 한두 살 어린 것도 아니라 띠동갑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때까진 저도 조금 얄미운 편이긴 하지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막내딸이라고만 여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 명품 가방이 몇 개 없어졌더라고요. 사실 명품이란 것이 제게는 좀 성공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 이런 식으로 제게 거리가 멀다고 평생을 느끼며 살아와서 그런지 딱 두 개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제가 성인이 되면서 부모님이 사주신 가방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남편이 결혼 프로포즈를 하면서 사준 가방이에요. 저에게 두 가방 모두 정말 뜻깊은 가방이라서 정말 애지중지하는 가방이죠. 그래서 평소에 잘 매지도 않습니다. 보관도 천가방에 따로 넣어서 보관할 정도죠. 하루는 일요일에 제 지인의 결혼식이 있어서 남편이 사준 가방을 매려고 옷장에서 꺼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다녀왔어요. 그런데 가방에 붙어있는 브랜드 로고가 툭 하며 떨어진 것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어서 다음 날인 월요일에 에이에스 센터에 방문을 했어요. 수선을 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제가 연차도 많이 남았었거든요. 사실 유급 연차들은 잘 사용하지 않지만 무급 연차들은 안 쓰기도 아까워서 그냥 무급 연차를 사용했어요. 가방을 들고 갔더니 세상에, 그쪽에서 가방이 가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남편이 제가 프로포즈를 받아들이고 며칠 뒤에 저를 직접 백화점에 데려가서 제가 그날 고르고 당일에 바로 샀던 가방이라 절대 가품이 될 수 없었어요. 제가 백화점에서 직접 구매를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본능적으로 남편 여동생의 범행이란 생각이 머리에 번뜩 들기 시작했어요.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그 가방은 값비싼 명품 가방임을 떠나서 남편이 프로포즈 선물로 제게 준 뜻깊은 가방인데 그걸 훔쳐간 것도 모자라 제가 알 수도 없게 가품으로 바꿔치기를 해놓다니. 그런데 정말 이렇게 흥분한 상태로 남편의 여동생을 만나러 갔다간 진짜 무슨 사단이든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으로 가서 남편과 먼저 상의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다른 날과는 다르게 집으로 오전 열한 시에 귀가를 했어요. 그런데 저희 집 현관문이 조금 덜 닫혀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이고, 네가 아무리 가방에 홀라당 정신을 빼앗겨도 그렇지. 너 오늘 연차 아니었으면 어쩔랬냐? 문단속은 하고 다니자 하면서 스스로를 탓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현관문을 스륵 여는데 현관문에 낯선 신발이 두 켤레 있더군요. 하나는 여자 신발이고 하나는 남자 신발이었죠.
저는 제가 문단속을 하지 않아서 집에 도둑이 들었을 거란 생각이 들었고 바로 조용히 뒤돌아 나와 아파트 비상구에 숨어서 몰래 일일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 분 만에 경찰이 도착했고 경찰을 대동해 저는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살금살금 숨을 죽이고 집을 샅샅이 살피는데 침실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좀 망측한 소리들 말이에요. 경찰관님들이 저를 보호하며 부부 침실 문을 열어젖혔는데 진짜 그곳에는 남편의 여동생이 온몸이 문신으로 뒤덮인 건장한 남정네 한 사람과 저희 부부의 침대 위에서 함께 있더군요. 진짜 제가 그 꼴을 보고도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분노는 폭발했고 그 장면을 저는 동영상으로 담았어요. 그런데 더 가관인 것은 자신의 몸을 봤다며 비명이란 비명은 다 지르고 저와 함께 들이닥친 경찰관님들을 성추행죄로 고소하겠다 발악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도 황당한데 경찰관님들은 얼마나 황당하고 당혹스러웠겠습니까? 다행히 그중 한 경찰관님께서 여자 경찰분이셨기에 나서서 수습을 하기 시작했죠. 저는 남편의 여동생에게 오히려 따져 물었어요. 언제부터 우리의 신혼집을 이딴 식으로 썼냐면서 말이에요. 그랬더니 제가 시댁에다 일러바치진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인지 뭔지 아주 무대뽀로 나오기 시작했죠. 큰 소리를 탕탕 치면서 말이에요. 저는 일단 두 사람을 무단 침입으로 경찰에 신고를 넣었습니다. 제가 그렇게까지 할 줄 몰랐던 건지 두 눈을 동그랗게 뜨더군요. 경찰관님들도 헛웃음을 치시며 두 사람을 경찰서로 데려갔어요. 당연히 시댁과 남편에게 경찰 측에서 전화가 갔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일을 하다 말고 부랴부랴 경찰로 달려왔더라고요. 경찰에 실려온 남편의 여동생이 웬 불량배 같은 남자와 함께 잡혀왔다는 거에서 시댁 어른들과 남편이 일 차로 놀랐고 신고한 사람이 저런 사실에 이 차로 놀랐죠. 남편의 여동생은 그제서야 제 눈치를 살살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남편의 여동생이 저한테 미안하다고 싹싹 빌었으면 당연히 신고는 취소했을 것이고 저희 두 사람 사이의 일로 넘어갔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저뿐 아니라 다른 경찰관님들도 목격한 상태에서 자기 때문에 경찰서에 찾아온 가족들에게 제가 누명을 씌웠다고 울음을 터뜨리며 세상이 떠나가라 통곡을 하는 겁니다. 진짜 어이가 없었죠. 일단은 시부모님이 사인을 해서 남편의 여동생을 데려가기로 했어요. 제가 신고한 것은 취소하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남편의 여동생을 데리고 나와서 시댁에 가서 함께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댁에 도착해 거실에 둘러앉았고 저는 제게 일어났던 일들을 말했어요. 시댁 어른들은 처음에 제게 쌍심지를 키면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아주 역정을 내셨어요. 심지어 남편까지도요. 대체 자기 동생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냐입니다. 진짜 미친놈이 아닌가 싶었죠.
제가 그래서 아까 현장을 덮칠 때 찍었던 일 분 정도가량의 동영상을 재생하기로 마음을 먹게 되었어요. 사실 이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자꾸 억울한 저를 가해자로 몰고 가니 충격요법도 괜찮겠다 싶어서요. 제가 그럼 잠시 기다리라 하고 노트북과 거실 티비를 연결했고 제 휴대폰도 노트북에 연결했어요. 근데 그때까지도 제가 촬영한진 몰랐던 모양인지 의기양양한 미소를 짓더라고요. <laughs> 우스워서 진짜. 그리고 시댁 거실에는 그 해괴망측한 소리들과 여동생의 낯뜨거운 행적들이 그대로 밝혀졌습니다. 바로 그때 남편의 여동생이 제게 돌진해왔고 제 뺨을 때렸습니다. 근데 저도 저보다 새파랗게 어린 년이 제게 뺨을 때렸고 제 고개가 왼쪽으로 돌아가고 나니까 순식간에 이성을 잃게 되더라고요. 사실 제가 옛날에 복싱을 취미 삼아 배운 적이 있었거든요. 취미로 삼았던 거라 선수급은 아니지만요. 저도 바로 남편의 여동생 얼굴에 주먹부터 내리쳤습니다. 그때가 결혼한 지 일 년이 거의 다 되어가던 때였는데 저도 많이 참았다 싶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바닥에 주저앉으시지 시아버지는 그런 시어머니 부축하면서 소리를 지르지 남편은 흥분한 저를 말리려고 애쓰고 있지. 진짜 개판이었죠. 그런데 저도 어찌나 화가 나던지 온몸에서 무슨 초인적인 힘이 나와서 말리는 남편의 손길도 뿌려치고 남편의 여동생에게 주먹질을 했습니다. 남편이 제게 왜 이러는 거냐고 화를 내면서 중간에 끼어든 몇 초간의 시간이 있었는데 바로 그때 남편의 여동생이 자신의 방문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잠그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한 대 맞아서 제정신을 유지하진 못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남편을 쏘아보면서 화를 냈어요. 지금 네 동생이 내 뺨을 쳤어. 알아? 오냐오냐 해도 정도가 있지. 내 눈앞에서 비켜. 안 그럼 너도 가만 안 둬. 라고 하면서요. 저는 그렇게 남편을 치우고 난 뒤 시댁의 서랍을 뒤져 망치를 찾아냈고 그걸 그대로 들어서 방문 앞에 갔습니다. 문을 열라고 세 번 말했더니 돌아오는 답변이 너라면 열겠냐? 내가 미쳤냐고! 라고 하더라고요. 저라도 안 열겠죠. 어찌되었든 그렇게 제 이성을 또 갉아먹는 남편의 여동생이 참 어떻게 생각하면 대단하다 느꼈어요. 전 망설임 없이 망치로 손잡이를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시댁에선 이제 저를 말릴 엄두도 내지 못하시는 듯했죠. 결국 망치의 힘을 이기지 못한 손잡이가 부서졌고 방문을 여니 남편의 여동생이 주저앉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책상 의자에 고이 걸린 제가 가품인 가방과 바꿔치기 당한 제 진짜 가방을 말이에요. 그 이후부터는 뭐 매타작 이어졌죠. 삼십 분 정도 지나니 저도 집을 나갔던 이성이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여동생 꼬라지도 말이 아니게 되고요. 저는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네 금쪽 같은 여동생년 깽값 필요하면 청구해. 그게 얼마 되었든 그냥 줄게. 근데 우린 이혼하자. 진짜 두 번 다시 너랑 엮이고 싶지도 않아. 알았어? 저렇게 싸가지 밥 말아 처잡수신 네 여동생년이나 저렇게 잘못 자라고 있는 딸년 하나 간수 못하는 이 집 구석이나 나한텐 둘 다 똑같아. 아, 진짜 지긋지긋해. 너도 영상 보여주기 전까진 내 이야기 안 믿었겠지. 그러니까 그냥 우리 이혼하자. 뭐 그 이후로는 저도 친정에다가 모든 것을 말했고 집안 싸움으로까지 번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내가 진짜 새 신부 안 보기 예뻐서 그날리 쳐 피울 때 알아봤다. 아휴, 라고 말이에요. 저는 폭행죄로 고소당해도 솔직히 분풀이는 원 없이 다 한 것 같아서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댁 측에선 그러지 않는 듯 했어요. 남편도 저희 친정에다가 싹싹 빌기도 했고 말이에요. 이혼하자는 제 요구에 미안하다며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떠나고 난 뒤에 시댁의 분위기도 좀 개판이었나 보더라고요. 아버님은 그제서야 화가 머리끝까지 나게 되어서 제가 나가고 난 뒤에도 정말 눈물 쏙 빠져라 혼을 내셨겠죠. 어쨌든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저희 집에다가 정식으로 찾아오셔서 딸년 교육 잘못 시켰다고 시인을 하셨고 제게도 재발 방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남편도 제게 정말 미안하다고 하면서 동생과 잘 지내란 소린 두 번 다시 하지 않겠다고 그동안 몰라줘서 미안했다며 진심으로 사과했죠. 뭐 이혼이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렇게 결국 저는 사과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시누이의 폭행죄를 묻지 않는 대신 무단침입 신고를 취하해달라 해서 그렇게 일을 끝냈습니다. 그날 사건 이후로 남편의 여동생은 기가 팍 죽었어요. 아마 가족들 아무도 제 편을 들어주지 않은 것이 그때가 처음이었겠죠. 그리고 외면을 받은 것까지 말이죠. 어쩌다 제가 한번 시댁에 가면 아는 척도 하지 않고 지 할 말만 톡 하고 맙니다. 일단 그날 이후 저는 시댁과 돈독한 사이는 어느 정도 포기했어요. 아주 자석 같은 단합력과 단결력을 자랑하더니 풍비박산이 난 이후로 시부모님 댁에서도 남편의 여동생을 별로 안 아끼는 것이 눈에 보이네요. 사실 남편과 무척이나 잘 지내고 있지만 얼마나 갈진 잘 모르겠어요. 시누이와의 문제도 남아있고 아직 정신을 덜 차린 것 같아서 말이에요. 남편과 이혼 직전까지 가게 된 사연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또 다른 것을 깨닫게 해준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담으로 그 남편의 여동생이 가져갔던 제 물건들이 사실 가방이 가장 커서 그것만 말했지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결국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도 몰랐던 것까지 모두 돌려주며 제게 사과도 했어요. 아직까지도 신랑에게 확신이 옛날만큼은 서지 않아 아직 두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